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자, 어떤 종목인가요?
<laughs> 주성엔지니어링을 35,300원에 10%를 매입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laughs> 흘러내리길래, 아, 장비주가 괜찮다길래,
네, 아, 그래요?
이게 어떻게 갖고 있어야 되나, 아니면 뭐 더 떨어지려는 걱정이 돼서 전화드렸어요.
아니, 이거 장기로 언제까지 볼 생각이세요?
장기라기보다 한 3, 4개월 보려고 그러는데, 그건 뭐, 그래서 희망 없으면 그냥 매도를 해야 되나, 그걸 여쭤보려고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보통 장기라고 얘기를 하는 건 이거는 3, 4개월 정도가 아니라 솔직히 뭐 1년, 최소한 1년 이상이에요.
현실 보고.
1년 이상, 2년, 뭐 3년 이 정도는 돼야지 장기라는 얘기를 쓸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주성엔지니어링은 뭐냐면요.
아, 그래요?
앞선 주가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 한번 시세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어요. 그죠?
네네. 네.
그리고 주가가 밀리고 나서 여기서 저점을 잡고 다시 올렸어요. 그러면 최소한 장기로 봤을 때 떨어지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데까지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내려가고 나서 저점 잡고 다시 올려서 여기까지, 즉 고점에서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는 데까지 과연 얼마의 시간이 걸렸냐라고 본다면 2년 정도가 걸렸어요.
네네. 아, 그래요?
그럼 만약에 여기서 떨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고 나서 2년 정도가 또 걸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죠? 그러니까 그 정도의 기간을 볼 게 아니라면 주성엔지니어링은 좀 짧게 빠르게 전략을 세우고 아니다 싶으면 나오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지금 가격에서는.
이게 지난번에 물적 분할, 인적 뭐 분할 얘기 나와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 아니에요?
네. 분할에 대한 얘기보다는 이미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이 기업은.
아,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laughs> 보면은 아래에서부터 11,000원이었는데 4만 원까지 올라갔다는 건 무려 4배가 올라간 거잖아요.
네네.
4배.
네네.
주가가 4배나 올라가진 않았잖아요. 주가도 뭐 2배가 올라간 것도 아니고 개별 종목이 4배까지 올라갔다는 건 많이 올라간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3만 원을 아래로 우리가 그 손절 가격을 보시고요.
네네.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지금 무조건 뭐 손실 내고 나올 건 아니에요. 여기서 3만 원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반등 줬을 때 36,000원 정도에서 나올 수 있거든요.
네네.
뭐 그렇게 해서 수익, 그러니까요.
아, 그렇게 감사하죠.
요 정도까지만 해서 손절가 목표주가 짧게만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네.
아, 저는 뭐 손절만 안 보면 감사한 정도로 마음을 먹고 있어요.
네, 이렇게. <laughs> 네, 그래도 어쨌든 위험한 자리, 3만 원 자리는 좀 지켜내 줘야 되는 거니까요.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이거는 정리를 한 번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으면 반등 줬을 때 탈출하시면 되는데, 뭐 지금 자리로 봤을 때는 아래쪽으로 떨어지기보다는 한 번쯤 반등 바로 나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잘 팔고 나오세요. 이번에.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저 손절 안 하고도 가능성은 있네요.
가능성은 있죠. 네. 자, 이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